너스만 진짜 연속 10번 만나면은 진짜 끔찍해가지고 이게 도대체가 데바데 게임인지 난 모르겠어 진짜. 그냥 허 이래 막 그냥 <laughs> 아무 생각이 없어. 그냥 하늘만 쳐다보게 돼 막 너스 만날 때마다 막. <laughs> 아, 제발 너스 그만이라고 해도 너스 또 나오고 또 너스 나오고 또 너스 나오고 할 말이 없는 거야 이제는. 아, 또 너스구나. 그래, 아, 뭐라 했다 나도 그냥 최선을 다하고서 어느 정도 하다 그냥 강종하자라는 그런 말밖에 없어 진짜 마인드가. <laughs> 아, 그냥 너스만 만나다 보면 사람 미쳐요 진짜. 미쳐 진짜. 타나토포비아네 거기다. 얘 클라운 같은데? 혹시나 모르니까는 토템 작업을 해야 될 것 같긴 한데. 어디서 이렇게 달콤한 냄새가 나는 거지? 바로 살렸네. 클라운 맞나 보구만. 지금 막 계속 비명 지르네. 클라운 맞네. 뚱땡이 아저씨. 얘가 한 방 무조건 있을 거예요 클라운이면은. 헤! 아!
아! 에! 에! 가서 더럽게도 오래 간다 그냥. 한방 무조건 있을 텐데 클라운이면. 어머? <laughs> 야, 일로 가는데 클라운 뒷모습이야. <laughs> 아, 놀래라 진짜. 아, 듬직한 아저씨가 저기 있어. 넘소리 다 들린다 이 아저씨. 되게 신기하게. 가스 던지고. 아, 뭐야, 이거 판자도 이거 안 부셨어? <laughs> 뭔 생각이야 아저씨. 이거 판자 안 부시고 손해인데. 많이 아픈데 이거 손해. 한 방 분명 있을 텐데. 아, 원래요? 토템 부셔라 친구들아. 토템 부셔야 돼 이거. 이거 바로 나 쫓아갔네요 이픽한테. 아, 바로 놓고. 클라운하고 프레디하고 그다음에 피그, 얘네들은 무조건 한 방이죠 거의. 토템이 아까 여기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, 여기 아까 여기 돌면서. 여기 있지.
지금 300 쫓고 있네요, 지금 바로. 지금 발전기를 지금 일부러 안 킨 거 같거든, 지금. 어떻게 봐도. 지금 어디 지금 995로 돌린 것 같아. 제가 보기에는. 한방 견제 하려고 지금 일부러 안 킨 거 같고. 일단은 토템 일단 2개 제거했고 3개 제거됐으면서 켰네요, 여기는. 4개. 그럼 하나 남은 건데 토템이 하나 남았거든 지금. 왜 8개 했는지 모르겠다 이거는 정확하게. 아, 다 파괴했네. 그거 없다 그러면 한 방에. 에이. 아, 이거 눕겠다 이거. 문 저기 열고 있을라나? 아, 열고 있네. 나이스.